보람훈련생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끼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목소리 너무 존나 <laughs> 네, 목소리가 하이 텐션이세요.
네? <laughs> 아, 원래 조금 에헤헤.
네.
<laughs>
좀 상큼 발랄하신데. <laughs>
아, 제가 좀 상콤발랄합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몇 살이세요?
아, 저 풋풋한 갓 20살 된, 아니네? 갓 20살 아니구나. <laughs>
하나?
20살, 20살, 20살입니다.
20살.
아하.
<clears throat> 20살이면 뭐야? 아, 뭔띠야? 용띠?
네, 용띠입니다.
아닌데?
용띠 맞습니다.
아, 용띠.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어디 가시겠습니까?
아, 너무 재밌는데? 아, 배그. 어디 가시겠습니까?
어디 가시겠습니까?
파이난 가본 적 있어요? 파이난?
네, 가본 적 있습니다. <laughs> 갑시다!
갑시다. 너무 빨리 내렸나?
아닙니다. 갈 수 있습니다.
아닙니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컨셉 이상하게 잡혀서 어떡해.
<laughs>
<laughs>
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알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람훈련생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한 팀, 두 팀, 세 팀, 세 팀.
세 팀 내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확실합니다.
네, 건너편 가겠습니다. 아니네요. 건너편 안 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laughs> 창고에 하나 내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총총총총총.
무섭습니다.
총총총총.
총이 없습니다.
어디십니까? 창고 내렸다고요?
내렸었는데 안 보입니다.
여기 MK 있다. MK, MK, MK.
MK요?
그 창고에 그 MK 7탄 그거.
아, 이 총은 쓰레기 아닙니까?
없는 거보다 낫지 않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총 거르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거르지 않습니다.
여기 큐비지, 콤비지? 콤비지?
콤비지 가겠습니다. 지금
1층, 1층, 1층 왼쪽 안쪽 문에.
5탄이 없습니다.
아, 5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띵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탄 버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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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배, 300. 그리고 소형기, 소형기, 소형기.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여기 5탄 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3배랑 소형기 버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을 왜 닫습니까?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애들이 왜 소리가 안 나지?
그러게요.
다 딴, 아, 이제 난다.
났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 보정기, 보정기, 여기 보정기.
남습니까?
남습니다.
아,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냠.
<laughs>
<laughs>
여기 red dot, 네, red dot, red dot.
아, 가겠습니다. <laughs>
내 앞에 적, 내 앞에 적, 내 앞에 적, 내 앞에 적.
바로 앞에 있습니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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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Nice, nice, nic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집 뒤에 일단 붙으면 살아, 붙으면 살아. 오면 살려, 오면 살려. 나이스, 나이스. 오면 살려, 오면 살려.
오살, 오살!
오살, 오살, 오살. 파란 버스, 파란 버스, 파란 버스 뒤에. 그, 뭐야, 시체 죽였던데, 그쪽에 그대로.
아, 보입니다.
근데 내가 왜 졌지, 이걸? 집 들어갔다. 오면 살려, 오면 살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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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파란 버스, 파란, 파란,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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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이러시면 안 됩니다.
벡터입니다, 벡터.
무섭습니다.
왼쪽. 벡터인데?
우와!
뭔데? 뭔데? 뭔데?
전화를 잃었습니다.
나만 존나 못해. 나만 존나 못한 애 됐잖아. <laughs> 아, 억울해.
<laughs> 아닙니다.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아.
삐. 저희 이번엔 어디로 갑니까?
이번에는
네.
파이널 복수전 다시 한번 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한이 매치입니다.
알겠습니다, 교관님.
<laughs>
<laughs>
한, 둘, 두 팀.
두 팀인가?
한 팀 우리 라인. 한 팀 우리 라인.
알겠습니다. 충분히 닦을 수 있습니다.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지금 낙하산 핀다. 누구야?
접니다.
아, 확인.
총을 먹습니다. 먹었습니다. 토미건입니다.
여기 M16이라도 아니면 그거라도 그 AK, AK.
사양하겠습니다. N16은 총이 아닙니다.
AK, AK.
AK 핑 찍어 주시옵소서.
여기 창고, 창고. 왼쪽.
알겠습니다.
헤헤. 오케이. 싸울 수 있다. 가자!
가자! 안에는 없습니다. 계십니까?
갑니다.
놀랬잖아요.
아, 불렀어요.
도망간 것 같습니다. 아닌가?
밑에 사운드, 밑에 사운드, 밑에, 밑에, 밑에.
발소리. 들어왔습니다.
저기 있다.
한 명 더 있습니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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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끝났습니다.
나이스. 아, 나 수류탄 맞아갖고 죽을 뻔했네.
나이스합니다. <laughs>
<gasps>
왜 그러십니까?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래 있습니다.
가깝다. 헐.
저기 있습니다.
한 발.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나이스합니다. 아, 수류탄 좀 먹고 오겠습니다.
발 미끄러지는 순간 죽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연막 쪽에 있는데. 저기 있다.
내려갑니다.
필, 필, 필.
둘 다 끝났습니다.
저쪽, 저쪽, 저기, 저기, 저기 쏜다. 저기, 저기, 어디야? 알파 쪽. 담벼락.
위에도 있습니다.
위에 있으면 큰일 나는데, 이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오면 살립니다. 진짜로. 아, 술탄! 아이고. 술탄을 까네. 오. 어. 벡터는 안 됩니다.
어딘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laughs>
어?
어휴.
언제 왔지?